아이돌 라디오 BTOB 정일훈, MBC 라디오 표준 FM 95.9.
BTS, 블랙핑크, 엑소, 트와이스, 워너원, 여자친구, 펜타곤, 오마이걸, 세븐틴, 모모랜드, 아이콘, 구구단, 아이돌의 바이블, 아이돌 라디오.
아이돌 라디오 DJ는 정일훈, 아이돌 라디오 DJ는 정일훈, 아이돌 라디오 DJ는 정일훈.
MBC 라디오의 글로벌 아이돌 전문 방송 아이돌 라디오. 오늘은 세븐틴의 승관, 버논, 디노 씨와 집으로 가는 길 함께하고 있습니다.
와우. Yes.
자, 지금부터는요, 세븐틴 승관, 버논, 디노 씨에 대해 좀 더 깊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한 분씩 저희가 키워드 토크를 좀 진행을 해볼 건데요. 멤버당 세 가지 키워드를 받았습니다.
오.
네네.
어떤 키워드가 뽑히게 될지 기대해 주시면서 지금부터 제가 호명하는 분은 무대 뒤에 저기 스탠드 마이크가 보이시죠?
네.
네네.
저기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언제 저랬을까요?
자, 첫 번째는 버논 씨입니다.
알겠습니다.
무대로 나가주세요.
뻔원. 뻔원, 뻔원.
자, 버논 씨의 키워드부터 발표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느림, 생각이 매우 깊다. 그리고 4차원. 자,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왜 제 목소리만 이렇게, 막, 이거 크죠?
<laughs> 큰 목소리 내시는 자리라서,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누가 꼽은 것 같습니까? 추측해 보시죠.
저 키워드들을요?
네네.
누가 뽑았어도 이상하지 않아서, 네, 추측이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너무나 익숙한 말들이다라는 말 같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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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여러분의 측근, 관계자분들 정도라는 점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꼽힌 것 같습니까?
제가 비추는 모습이 저렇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요. 사실 멤버분들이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약간 4차원이다.
네.
네, 맞아요.
네, 뭐 이런 거는 일단은 말씀을 하셨는데
네.
네네.
일단은 버논 씨가 느리다 라는 키워드는 사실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네. 아.
네, 아침에 일어나서 옷 입고 준비하는데 얼마나 걸리십니까, 버논 씨는?
사실 근데 그런 거는 제가 느린 게 아니라 그냥 평소에 여유가 있는 모습에
네네네. 네네.
오.
느리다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느린 게 아니다.
근데
승관 씨, 네.
근데 사실 그 아침에 준비를 할 때 느린 거는 저 말고 승관이거든요.
네네.
네.
승관 씨?
네.
저는 진짜 뭐 늦게 준비해서 느린 거고, 쟤는 그냥 너무 그냥 설렁설렁 준비하다가 늦는 거죠.
네네. 네네.
그럼 만약에 진짜 저희가 대본 리딩이 있거나 정말 방송국은 시간이 생명이잖아요.
네네네.
그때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저 민기적 민기적 되는 그런 부분이 느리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제가 근데 그 상황을 인지하고 있으면 절대 안 느린데 제가 모르고 느린 거예요.
네네.
그런 상황은.
근데 뭐, 스티커 붙은 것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예, 조금, 멤버분들이 조금, 좀 걱정이
저, 네. <laughs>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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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부분에서
되시겠어요.
걱정이 되죠.
그런 걸 보면.
네.
디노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 키워드에 대해서요.
저도 이제 같이 사는 멤버로서 그렇게 큰 반감은 없어요, 사실.
아, <laughs> 네네.
네. 왜냐면 신발끈을 묶을 때도 정말 그 신발끈을 묶으면 리본처럼 묶잖아요.
네네. 아, 그쵸, 그쵸.
그 양쪽에 동그라미를 어떻게든 맞추려고 해요.
똑같이 맞춰야 돼.
약간 이런, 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길을 걷다, 쇼핑을 하다가도. 네. 네.
살짝, 깔끔한 걸 좋아하시는군요, 버논 씨.
네. 뭔가.
그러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냥 뭔가 네, 그냥 뭔가 되게 쓰잘데기 없는 부분들에 좀 그런 게 예, 네, 맞아요.
아, 그것도 맞출 때가 있고 안 맞출 때가 있는 겁니까? 예민한 게 있군요.
네, 네.
아, 근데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도 집을 굉장히 깔끔히 쓰거든요.
아.
네, 먼지 한 톨만 보여도 청소기 돌릴 만큼 조금, 예.
아, 오,
아, 무슨 마음인지 알 것 같아요, 버논 씨의
깔끔하시네요.
어,
마음이. 근데 저도 항상 깔끔한 건 아니거든요.
네네네.
네, 아, 그런데 그러면 이 키워드는 뭡니까? 생각이 매우 깊다.
아.
네.
저거는
느낄 때가 있나요?
제가 스스로 생각이 깊다고 느낀다기보다는 깊으려고 노력을 해요.
네네.
예, 좀 뭔가 어떤 생각이 들면 그걸 그저 지나치려고 하지 않고 그거를 제 나름대로 제 가치관에 성립하려고 하는 좀 습관이 있어서
아. 지금도 좀 깊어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깊어져요.
<laughs> 네, 점점 깊어지는군요.
이거예요. 네.
제 의사 전달을 똑바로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네,
또, 근데, 승환 씨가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그러니까 굉장히 단순하면서 깊은 스타일이에요. 굉장히 어쩔 때는 뭐 그렇게 하면 되지 한데 이게 생각이 짧아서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되게 깊어요, 애가. 딥해요.
<laughs> 뭔가 자기 세계도 있고,
그러니까 뭐 예, 예. 그러니까 오늘 옷 어때? 물어보면은 내 옷 어때?
네네.
그러면은 뭐 괜찮아 할 때도 있는데 어쩔 때는 막 그러고 그렇게 입을 거였으면 안에 티를 좀 더 맞추는 게 낫지 않을까? 막 이러면서
아, 뭔가 문제의 근본적인,
네, 그냥
네.
예, 본질을 탐구하는군요, 버논 씨는.
예, 예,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아, 그럼 버논 씨가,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제일 생각 없을 때가 언제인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생각이 없을 때는
네네.
배고플 때?
아, 배고플 때.
네, 배고플 때는 이제 <laughs> 그냥 먹고 싶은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당황하시.
네.
역시 사람은 먹고 살아야 돼요.
네,
그죠?
예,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맞습니다. 네.
그럼요.
네.
그쵸. 배고프면 예민하죠.
네네.
아, 그럼 버논 씨께요. 이따가 먹거리 저희가 아이돌 라디오 선물로 또 하나 드리겠습니다.
와, 선물 많이 받네요.
네.
와.
고맙습니다.
네, 아, 그거 생각하시면서 오늘은 정신 차리셔야 돼요. 끝날 때까지 아직 시간 한 20분 남았으니까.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이상한 멤버 베스트 3 한번 뽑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버논 씨는.
이상한 멤버요.
네, 버논 씨가 뽑는 멤버 중에 이상한 멤버 베스트 3.
와, 베스트 3.
네.
베스트 3. 이상한 멤버.
첫 번째로
글쎄. 둘, 셋. 에스쿱스? 쿱스 형?
에스쿱.
예.
에스쿱스.
그리고
예, 그리고요.
그리고, 원우 형?
아, 원우 씨.
그리고,
민규 형이 너무 웃겨.
아니, 민규 형 아니고. 그리고,
도겸?
조슈아 형.
아, 네네.
네.
아, 에스쿱스 그리고 원우, 조슈아.
예.
아, 세 분의 공통점이 있나요? 아니면 세 분이 각자 좀 다른가요?
세 분의 공통점은
네네.
깊어지잖아요, 또. 간략하게 얘기해, 그냥. 아우, 야, 진짜.
예, 공통점은 게임을 좋아한다는 것.
죄송합니다. 제 거, 네, 제 방송도 아닌데,
무슨 마음인지 알아요. 아니,
예.
제가, 네, 지금 청취자분들이 답답해하고 계실 것 같아서.
승관 씨. 아니. 아, 무슨 마음인지 알아요.
네.
승관 씨도 무슨 마음인지 알지만, 버논 씨가 의사 전달을 정확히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농담입니다. 네. 네.
이유를 짧게, 그러면은 버논 씨께 한번 들어보죠.
뭔가 그냥 사실 이상한 멤버는, 이상하지 않은 멤버는 없는데 그냥 제 기준에서는 뭔가 공감이 가지 않는 부분들이 많은 멤버들인 것 같아요.
하하.
네.
아, 뭔가 버논 씨와 본질적인 충돌을 일으키는 멤버들이군요.
<laughs> 충돌까지는 아닌데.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냥 말을 그렇게 한 겁니다.
네네네.
네, 아무튼, 네, 에스쿱스 씨, 원우 씨, 조슈아 씨, 버논 씨, 사자 회담을 한번
네네.
네.
가지시길 바라고요.
네네.
아, 좋습니다. 버논 씨에 대한 키워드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키워드로 넘어가 보죠. 감사합니다, 버논 씨.